마음 편한 집, 삶이 쉬어가는 공간을 찾는 첫걸음 선진부동산이 함께합니다. 구독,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경남 남해군입니다. 바닷가 약 백오십 미터 바다 가까운 시골집 소개합니다. 밀집된 마을에서 떨어진 곳에 두 채만 있어서 주변 간섭이 덜한 위치입니다. 집에서 바다 조망을 볼 수 있는 곳이고요. 방 두 개, 욕실 하나로 일부 수리된 상태이며 취향에 맞게 조금만 더 수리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매매 가격 먼저 확인하고 상세 정보 이어갈게요. 입지 볼게요. 남해군 삼동면 영지리에 위치한 이번 주택은 북쪽으로 바다가 서쪽으로 나지막한 산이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바닷가 약 백오십 미터로 걸어서 삼 분 정도면 바다까지 갈 수 있는 바다 가까운 위치입니다. 가장 가까운 생활권은 삼동면 소재지로 차로 칠 분이며 마트, 전통시장, 문화센터, 목욕탕 등 웬만한 편의시설은 다 있는 꽤 큰 생활권입니다. 더 큰 생활권인 남해 읍내 십오 분으로 읍내도 멀지 않은 위치입니다. 진주 한 시간, 하동 오십 분이며 하동 아이씨 사십 분입니다. 이번 주택의 위치 확인할게요. 다음은 주택 구성을 볼게요. 이번 주택은 거실창 기준 북향을 바라보고 있는 단층 주택으로 방 두 개, 욕실 하나, 주방 마루 구조입니다. 북쪽으로 아담한 잔디마당과 창고가 있습니다. 앞쪽 국유지로 텃밭 활용하실 만한 공간이 있으며 도로가에 주차 가능합니다. 다음은 경계를 볼게요.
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한 필지로 지목은 대지입니다. 대지 면적 이백사십오 제곱미터로 칠십사 평, 건물 면적 사십구 점 오팔 제곱미터 십오 평입니다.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 천구백구십오 년 사용 승인되었으며 수도는 마을수도, 난방은 기름입니다. 그럼 이제 현장 영상 보러 가볼게요. 진출입로 도로폭 약 사 미터로 도로는 국유지입니다. 집 앞 넓은 들판뷰 뒤로 바다가 보이는 곳입니다. 집 바로 앞에 주차하시기 좋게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한쪽으로 차량 주차해도 다른 차량 통행에 문제가 없습니다. 이 옆 공간도 국유지로 풀이 현재 많이 자라있지만 풀 정리하면 경사가 적은 공간이라 텃밭 활용하시기 좋겠습니다. 계단 올라가 볼게요. 들어서면 아늑한 이번 시골집입니다. 관리하시기 좋은 아담한 사이즈의 잔디마당입니다. 창고입니다. 집 앞 데크 공간 있고요. 집 앞으로 막힘없는 확 트인 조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한눈에 공간을 담기 위해 광각으로 찍다 보니 집은 영상보다 더 넓게 보이는 반면 바다는 더 멀리 보이니 참고해 주시고요. 실제 가서 보시면 영상보다 더 가까이에 바다가 있습니다. 집은 영상보다 조금 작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야외수도 설치되어 있어서 마당 관리하시기 용이합니다. 보일러실이고요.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으며 앞쪽으로 남는 공간은 물건 보관할 수 있게 선반 설치해 두었습니다. 바로 옆집과 두 채만 덩그러니 있지만 나무가 자라있어 사생활 보호까지 완벽하게 프라이빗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여기까지 주택 외부 살펴봤고요. 내부 영상 보고 올게요.
이번 주택 잘 보셨나요? 바다 가까이에 위치한 아담한 시골집이었습니다. 매매 가격 한 번 더 확인할게요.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의 첫걸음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엔 더 좋은 집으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꾹 잊지 마세요. 이상 선진부동산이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